Tears of Jeremiah는 지금이 마지막 때이며 말씀은 때와 시대에 맞는 말씀이 선포되어져야 하며 잠자는 교회를 깨우는 마지막때 소리가 되겠습니다라는 모토로 이천십구 년부터 마지막 때를 외쳐왔습니다. 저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하셨음을 고백합니다. 여러 발걸음 가운데 사 차 산업이 성경에 예언된 마지막 시대와 긴밀한 연관성이 있음을 알려왔습니다. 또한 여러 코지니 소속 원장님들과 전염병 사태의 진실을 알려왔습니다. 이런 가운데 호주 시드니에 계신 김평환 목사님을 만나게 되었고 같이 협력하여 사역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모습을 사모님께서 이천십칠 년도에 환상을 통해 미리 보여주셨다는 놀라운 간증을 듣게 되었습니다. 목사님은 호주에서 마지막 대추수를 위해 준비하라는 음성을 들으시고 순종하여 호주로 가셨다고 합니다. 호주와 한국은 시차가 한 시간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 몇 안 되는 나라입니다. 우리는 연결되어야 합니다. 현재 어느 나라에 있던 어느 교회에 다니고 있든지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마지막 때에 나 혼자 살기 위해 생존 모드로 전환하기보다 죽기 위해 순교 모드로 전환해야 할 때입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색과 아벳느고가 죽기를 각오하고 칠 배나 뜨거워진 풀무불에 들어간 것처럼 우리도 준비되어져야 합니다. 그러할 때 그들의 믿음을 보고 하나님을 믿었던 것처럼 우리도 준비되어져야 합니다. 예레미야의 눈물은 전 세계에 있을 대추수, 대부흥의 때에 쓰임받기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함께 하길 원하시는 분은 카카오 채널로 연락을 주십시오. 함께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 쓰임받길 원합니다.
제가 이 방을 제가 이렇게 헌신하게 된, 이렇게 제가 매우 적극적으로 좀 헌신할 마음도 있고, 그 이유를 조금 제가 잠깐 좀 간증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원래 선교사 출신입니다. 그래서 어, 선교지를 정말 잘 세워, 세워놓고 그냥 하나님께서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정말 잘 될 때 하나님께 딱 이렇게 손을 놓고 다음 선교지로 가라, 다음 선교지로 가라. 그 전 그게 너무 힘들었어요. 그냥 그 하여튼 나중에 한번 자세히 간증할 시간이 있으면 하겠습니다. 근데 뜻밖의 호주를 들어가라 그래서 전 너무 갈등했습니다. 호주가 여러분 보시다시피 선교지는 아닌 것 같아 보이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저를 위해서 이제 선교 후원해 주시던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도대체 내가 이제 호주를 가라는 것을 이분들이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어서 그냥 하나님 가라 그래서 그냥 무조건 들어와서 그때 딱 하신 말씀이 몇 가지가 있었어요. 뭐, 뭐라고 그러셨냐면은 호주 가서 이 마지막때 대부흥 대추수가 있을 건데 그걸 준비해야 한다. 이렇게 하나님이 뚜렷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제가 안 들어가려고 그러니까 들어올 수밖에 없게 여기 들어와서는 못 나가게 붙잡고, 그래서 저는 그냥 영주권은 그냥 하나님이 그냥 이렇게 손으로 쥐어다 줬어요. 다른 사람들이 영주권 받으려고 그렇게 애를 썼는데, 그래서 제가 여기 지금 한 십이 년째 머무는데 사실 여기서 한인 목회하면서도 참 많이 힘들었어요. 지금도 조금씩 직장 다니면서 일은 합니다만 계속 회사 다니면서 교회 운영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제가 여기 와서 참 느꼈던 게 뭐냐면, 제가 원래 신학교 이렇게 학교도 운영을 하고 학장으로 있었거든요. 학교 가서 청소를 하러 가는데, 아, 오늘 갑자기 내가 아, 학장인데 이게 청소를 하러 왔다는 생각이 들어요. 되게, 그게 되게 어색하더라고요. 야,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한 번 더 낮추시는구나. 그러면서 제가 얻어진 게 뭐냐면, 아, 이렇게 목회는 내가 더 이상 사람들의 숫자도 안 셀 것이고, 내가 재정도 안 볼 것이고, 내가 마지막 주님 오실 그날까지 내가 항상 이 마음, 내 우리 사모님하고 나 둘이 앉아서 예배 드리더라도 나는 평생 복음만 외치다 가겠다. 그 마음 들기까지 저도 여러 번 하나님께서 많이 다뤄보시고 그랬었어요. 근데 내가 여러분 이 방을 조금 이야기를 한번 해드릴게요. 어, 한 사 년 반 전에 저희 사모님이 이제 좀 기도 사역자예요. 저 사모님 좀 기도도 많이 하시고 그러시는 분이신데, 어느 날 저한테 와서, 여보, 하나님께서 우리 미래 우리 교회를 얘기하는데 내가 도대체 이해가 안 가니까, 이게, 이게 하나님 너무 신기해가지고 그 하시던 말씀도 다 적고 그림, 보여준 환상도 그림으로 다 그려놨어요. 교회에 그 이렇게 벽이 있는데 이쪽을 보니까 우리 교인들이에요. 지금 우리 여기 여기 시드니 있는 우리 교인들. 근데 이쪽 벽을 보니까 어디에서 인, 그러니까 에스엔에스로 사람들이 에스엔에스로 모여들기 시작했는데 <laughs> 내가 보니까 여러분들이 모여들었는데 여기저기서 막 이게 각자 그냥 모여들었더라는 거예요. 그 처음에 보니까 너무 질서도 없고 그냥 막 자기 주장만 하고 막 이, 하여튼 이상한 사람들이 모여들더래요. 근데 이제 이분들이 막 당신 설교를 듣는데 얼마나 열심히 듣는지 완전 턱 밑에 와가지고 요렇게 세상에 한 발 떨어져서 들어야 되잖아. 근데 요 딱 붙어가지고 얼굴만 쳐다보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참 이렇게 사모한다는 얘기죠. 그렇게 듣더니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흐트러진 질서들이 하나둘 잡히면서 이제 여러분들이 막 교회를 꾸려놓고 의자를 갖다 놓고 예배를 기다리고 그때 이제 제가 이제 제가 우리 사모님이 그런 이야기를 해요. 여보, 당신 정말 당신 설교 알아듣는 사람들한테 가서 당신 설교하러 갈 때 내가 막 당신 막 신나서 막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 <laughs> 그러면서 당신이 이제 그분들 앞에 설교하러 갈 때 너무너무 그 이제 서로 맞으니까 그래서 신나게 설교하는 모습을 봤는데 이상하게 이분들은 내가 누군지도 몰라. 그래서 여러분, 저희 사모님 모르잖아요. <laughs> 그래서 어, 그분들은 당신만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데 세월이 지나면서 이분들이 정말 정말 달라져가고 어, 그러더라. 그래서 나는 이게 뭔지는 모르겠다. 그런데 그거 언제 봤나고 내가 하도 그런 이야기를 한번 얼핏 들어서 그걸 이제 어, 적은 글하고 그림하고 좀 보자. 그랬더니 내가 한번 이렇게 사진을 쭉 찍어서 거기 적은 글들을 보면서 아, 이게 여러분이구나. 근데 사실 이 방이 생기기 전에 이 환상을 하나님이 보여주셨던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대표님도 사실 저희 교회는 이게 요번에 이렇게 코샷 왔을 때 성경에는 전염병이 나와 있어요. 예언의 마지막때. 그리고 이 전염병이나 기근이나 전쟁 이런 것들이 다 조작으로 이루어진다고 나와 있습니다. 다니엘서에 나와 있어요. 사람들의 기술로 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그런 내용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게 나왔을 때 아, 이게 마지막 때가 지금 이스라엘을 통해서 저희들 계속 마지막 때를 관찰하고 있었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그 예언이 성취되는 한 부분이구나 싶어서 저희 교인들끼리 모여서 막 이제 이게 뭔지 이제 서로 막 몇, 그때는 정보가 별로 없었으니까 서로 나누고 맞지 마라. 그랬을 때 사실 저희 교인들 다 백신 안 맞고 직장은 다 잘렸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그래서 어디 저기 그 여기는 이제 어려운 사람들인데 이렇게 그 뭐죠? 음식 같은 걸 이렇게 좀 주는 게 있어요. 그런 것 좀 받아갖고 성도들 나눠주고 그 시간들 좀 보내고 지금은 이제 다시 직장 다 구해서 갔습니다. <laughs> 그 그때 참 어려운 시간 보내죠. 그때 사실 이제 우리 집사님이 그 유튜브에다가 올리면서 우리가 좀 안 풀렸던 부분들이 있죠. 너무 시원하게 얘기를 해줘서 우리가 이 부분은 내가 몰랐었는데 너무 고마웠어요. 내가 아 이게 그거 하고 이렇게 되는 거구나. 그래서 너무 고마워서 내가 저 집사님들 너무 고마웠다고. 우리가 진짜 궁금했던 거 잘 설명을 해줘서 그게 풀렸다고. 그랬더니 이제, 이제 아마 집사님이 그 얘기를 듣고 이제 연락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 예배 참석하게 되고 뭐 설교하게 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여기까지 온 건데 그렇게 보면 이건 저는 저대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준비시켜 준 거고, 저 집사님은 집사님대로 준비를 시켜 주신 것 같고, 또 여러분들을 이렇게 보면 제가 보는 여러분들은 그래 보여요. 그래도 교회 안에서 누구보다 순수하게 예수님을 따르고 싶고, 우리가 성경이 철학이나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 복음 그 자체, 예수님 십자가에 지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다시 오시고, 우리는 그 다시 오실 주님을 마음에 간절히 사모하고 있고, 어떻게 준비를 했, 했, 하면 좋을까 하고 우왕좌왕하는 가운데, 사실 여러분 이제 다니는 교회 목사님이 이런 관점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이런 관점을 가진 사람들이 얼마나 마음이 괴롭고 힘들겠어요. 그래서 교회를 다니지만 마음은 딴 데 가 있고 막 이런 여러분들을 보면서, 아, 하나님 또 처음 주셨던 환상도 있고 말씀도 있고, 그 모든 것을 종합해 볼 때, 아, 내가 여러분들 위해서 내가 좀 더 헌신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아, 지금 이제 목요일 날 설교하고 그러는데, 제가 조금 추천해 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요즘 고맙게 전에 설교했던 거 이렇게 올려주고 있는데 계속 좀 올려주세요. 좀 사실 뭐 여러분들한테 이런 얘기 오늘 한번 이렇게 하는 것보다 그 내용 쭉 들어서, 그래서 오늘 누가 저희 성도가 이제 막 옛날 뭐 마태복음도 올라가 있거든요, 유튜브에. 그걸 보고 너무 은혜 받았다고 메시지가 왔는데, 그래서 그걸 내가 들어가서 봤더니 조회수가 일곱 명이야. 그래서 야, 이 조, 이 귀한 설교를 <laughs> 그냥 조회수가 일곱 명이구나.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꼭 좀 추천해드리고 싶은 거는 여기저기 절대 듣지 마세요. 제가 신학교를 하고 신학생들을 양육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성경을 어떻게 기초를 쌓아가는지 제가 잘 알고 있는데요. 꼭 해야 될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절대 여기저기 들어보면 여러분 평생 가도 성경 보는 눈이 안 열립니다. 아, 저는 좀 그런 걸 염두하고 강해를 한 거거든요. 예, 사람들에게 이렇게 해야만이 여러분들 성경의 눈이 열리기 때문에 저희 교인들은 거의 이런 것들 다 분별하고 다 알아요, 이제는. 그래서 강해를 해둔 것이니까, 아, 옛날 설교가 내가 한, 제, 제 생각에는 한 이백오십 편 정도 올라가 있는 것 같아요. 전에 한 백 편 내가 지워버렸는데 그게 괜히 지웠나 싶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올라가 있고 호세아서도 아마 올라가 있고 출애굽기, 창세기 이런 게 올라가 있을 거예요. 그것도 다 듣다 보면 나중에 다 이런 개념이 서게 되고 이단도 분별하게 되고 우리가 뭘 준비해야 되고 하나님이 원하는 게 뭔지 그런 거 다 알게 되니까 제가 자꾸 부탁하는 거예요. 차근차근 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하나 좀 step by step 이렇게 한 발 한 발씩 우리가 이 길을 걸으면서 어쨌든 저 뭐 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헌신하려고 마음을 결정을 했으니까, 예, 나중에 구체적인 이야기들은 좀 나중에 이렇게 하도록 하죠. 제가 시간을 너무 많이 뺏는 것 같고. 그런데 그래서 어, 이야기를 좀 들어보니까 아시겠죠. 이건 뭐 우연히 생긴 게 아니라는 거에 대해서 부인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